지난 십 일 광주광역시 광주여자대학교에서 삼성전자와 광주 전남 베트남 교민이 함께하는 베트남데이가 열려 광주와 전남에 거주하는 베트남 교민과 관계자 지역 주민 천오백여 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일부 행사에서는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들과 가족들이 고향의 향수를 달래주는 베트남 음식을 마음껏 즐기며 지나온 세월에 대한 이야기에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아, 좋아요. 재밌고요. 아, 그냥 뭐 친구도 모이고 여기서 뭐 음식도 먹을 수 있게 좀 좋았어요. <laughs>
이번 행사는 주한 베트남 대사관, 삼성전자, 광산구, 광주여자대학교 등 여러 기관들의 후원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 부 행사 개막 공연은 베트남 전통 의상 아오자이를 입은 아름다운 베트남 이주 여성들이 평소에 갈고 닦은 베트남 전통 모자춤을 선보였습니다. 이어서 한국 전통 낭타춤의 경쾌한 소리가 울리자 행사장에 모인 사람들의 가슴은 뜨겁게 달궈졌습니다.
Và bà con cộng đồng có mặt trong ngày hôm nay thân mến.
누엔비에팜 초당대 교수는 환영사에서 이번 행사를 후원해준 삼성전자와 여러 기관들에 대한
교민 여러분과 베트남 교민 여러분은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Kỷ niệm bảy mươi hai năm Cách mạng tháng tám và chào mừng Quốc khánh mùng hai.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모두가 함께하는 체육놀이에서는 평소에 쌓인 스트레스를 말끔히 해소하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많이 많이 예 비닐이 찢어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비닐이 찢어지지 않도록. 비닐이 안 찢어야 돼요. 예, 비닐이 찢어지지 않.
며느리가 인터넷 보고 예, 아들하고 같이 왔어요. 지금 같이 오니까 너무 좋아하네요. 예, 잘, 잘 온 것 같아요.
네, 한국과 베트남 예, 교류 이십오 주년 기념하여 또 그리고 어, 베트남 독립기념일 행사에 저희 학교에 오신 많은 베트남 교민들을 큰 어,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환영합니다. 앞으로도 자주 베트남과 한국 교류가 더욱더 활발했으면 좋겠습니다.
베트남 교민 십칠만 명 시대, 한국 사회에 단단히 뿌리를 내리고 있는 베트남 문화가 빛나는 하루였습니다. 케이제이비 문지훈입니다.